어느 날 제게 승복을 입은 스님이 한 분 직접 찾아오셨습니다. 신도 한 분을 모시고 말이죠. 스님이 하신 말씀은 저 신도가 잘못된 인연을 맺고 있는 것 같은데 본인의 말을 도무지 듣지 않습니다. 혹시 궁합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? 저는 순간 놀랐습니다. 스님이 무당을 직접 찾아와 궁합을 요청한다? 쉽지 않은 일입니다. 하지만 그 스님은 승복을 입고 당당하게 편견 없이 제게 오셨어요. 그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. 이분은 진짜 큰 스님이시구나. 본인의 종교만이 옳다고 주장하지 않고 무속도 하나의 길로 인정을 하며 신도를 진심으로 도우려는 그 모습이 저는 감동했습니다. 사실 신을 믿고 수행하는 사람들이라면 어느 길을 걷든 본질은 같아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자기 자리에 서서 내 것만 옳다 하지 않고 사람을 위해 진심을 담아 움직일 수 있는 사람, 그게 진짜 도인이요 스승의 모습이 아닐까요? 그날 저는 무당으로도 한 사람으로도 많은 생각을 하고 많은 것을 깨우친 날이기도 합니다.